네, 이백오십 번 고객님. 김삼순 씨. <laughs> 아, 진짜 이름도 참 거지게 하네. 어쨌든 삼순 씨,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알려주는데요. 얼굴에 손 댔어요, 안 댔어요?
안 됐죠.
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. 양심 없는 것 좀 봐. 아니, 어떻게 요즘 같은 시대에 얼굴에 손을 한 번도 안 댈 수가 있어요? 그 얼굴에?
저 아무튼 저 사람 좀 바꿔주세요. 제 능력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그, 저기요. 그, 댁도 만만치가 않아요. 예? 이런 조건으로 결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? 파니핑크라는 영화예요. 초절정 리얼리티 노처녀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대사가 있어요. 여자 나이 서른에 남자를 만나기란 길 가다가 원자폭탄 맞는 것보다 어렵다. 어, 한 세기가 넘는 영화 역사상 최고의 명대사라고 할 수 있죠. 노처녀를 이렇게 직설적이고 리얼하게 표현한 대사는 없었으니까. 그러니까 집에 가서 발 닦고 이거나 보세요. 결혼할 생각은 죽어도 하지 말고. 가세요. 퇴근, 퇴근, 퇴근.